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우리 파이코인과 관련되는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아, 며칠 전 Pi Today에 정말 우리가 기대했던 만큼 그런 소식이 나왔는가, 여러분들 생각이 나름이지만은 저는 나름대로 상당히 큰 호재거리들이 많이 거기에 등장할 수 있었고, 앞으로 파이코인이 mainnet으로 오픈된다면은 엄청난 많, 많은 파급 효과가 올 것 같구나 하면서 굉장히 반가운 그런 소식들을 접했습니다. 더군다나 그 제가 신뢰하고 있는 니콜라스 박사가 직접 영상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 모습들을 보니까 뭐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의 그 반가운 얼굴, 저도 즐거운 마음으로 시청할 수 있었습니다. 어, 가끔은 제가 이제 동영상으로 이렇게 얼굴을 내놓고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하는데, 어, 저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저 얼굴을 봐도 뭐 그렇게 뭐 나쁘게 생각하지 않겠지만은, 가끔 댓글에 당신 무슨 박사냐, 도대체 이런 사기 코인을 설명하고 있느냐, 뭐 이와 같은 댓글을 다는 분들은 제가 동영상에 얼굴 내는 것만 봐도 보기 싫었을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사람을 서로 신뢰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차원에서 저는 니콜라스 박사가 지금까지 뭐 오 년 전부터 이제 제가 채굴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한 사, 오 년 채굴하면서 많은 기록들 또는 영상 내지는 또 토론하는 과정을 보면서 이 니콜라스 박사와 칭타오 판 박사 부부는 정말 믿을 수 있구나 하는 이런 희망을 다시 한번 새겨봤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와 같은 그 뉴스를 전하는 것들은 저 나름대로 파이코인을 알고 신뢰하고 완 만큼 모든 뉴스를 소화를 하고, 야, 그래도 정말 믿을 만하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다 하는 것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Pi Today announcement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저는 거기에 어떤 내용들을 언급하는 것보다는 거기에서 정말 중요한 언급들, 정말 중요한 언급들만 제가 몇 가지만 어, 말씀드리면은, 그 Pi Today의 챌린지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졌던 Pi Today의 그 마크가 이제 브라우저에 떠 있던 것들을 필히 한번 수행할 필요가 있겠다 하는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고, 그리고 이제 육 개월 케이와이씨 유예 기간을 이제 칠월 일일부터 이렇게 두면은 그때 유예 기간 동안 롤링 창이 열려서 모든 케이와이씨를 해야 될 사람들 또는 migration 해야 될 사람들은 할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줄 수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케이와이씨를 거부한다든가 하는 사람들에게는 다소 불이익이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케이와이씨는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해야만 되겠다. 어떤 면에서는 이제 파이 생태계가 어떻게 확장되고는 전혀 관심이 없고, 이것이 빨리 이제 오픈넷 가서 상장되어서 내가 팔 수 있는 기회만 노리고 있는 분들에게는 빨리 이 파이 생태계를 매도하고 떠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육 개월간 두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이와 같은 식으로 이제 정말 진정한 그 파이 네트워크를 갖추면서 신뢰할 수 있는 pioneer들만 여기에, 어, 계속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 오픈넷 가기 전에는 아직 이제 외부 블록체인하고 연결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얼마나 특이한 그런 것들을 할 수 없는데, 예를 들어서 몇 가지를 여기들 소개하고 있습니다. 파이 앱을 통해서 이제 상품을 배송한다든가 하는 이런 것들은 뭐 기존 mailing 서비스하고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든가, 이렇게 웹투와 웹쓰리 네트워크의 통합 이런 얘기들 얼마 전부터 계속 해왔는데, 이렇게 웹투에서 가능하고 있는 걸 웹쓰리 우리 그 pi network 같은 이런 곳에서 가능하게 만들므로써 정말 말 그대로 웹쓰리의 선두주자로의 역할을 파이 네트워크가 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고, 프로파일을 추가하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건 뭐 모든 에스엔에스의 프로파일 기능들이 지금 나와 있기도 하고 추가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는데, 이번에 이제 그 파이 브라우저에 이런 프로파일 기능을 추가함으로써 본인이 활용할 수 있는 사진을 올리는, 이렇게 하고 친구를 추가한다든가 친구를 검색해서 자기의 어떤 만든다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런 것들도 나와 있는데, 제가 여기에서 이제 관심을 가지는 것은 지금은 아직은 외부 창하고 연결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활성화되어 있지 않지만은 앞으로 링크가 유튜브하고 인스타그램하고 틱톡과 어, 트위터, 엑스와 연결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다는 것만 보면은 상당히 소셜 네트워크의 연결고리를 앞으로 잘 만들어서 웹투와 웹쓰리에서 정말 소셜 네트워크 시스템에서는 우리 파이 브라우저가 정말 최고겠구나 하는 이런 느낌도 어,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채팅하면서 채팅 앱에 자기의 이모지를 선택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있기 때문에 다른 유튜버들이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이런 이모지도 만들어 보는 것도 상당히 흥미가 있다. 이와 같은 말씀도 한번 드려보고, 또 하나 최근에 올라왔던 그 트위터 중에서 저는 이제 파이 브라우저를 만든 지가 오래됐지만은 최근에 파이 브라우저를 만들었던 것들을 영상을 올리면서 옛날에는 파이 브라우저를 만들면 일 파이를 공급을 했는데 이제는 일 파이가 아니고 영 점 영영영영일 파이가 공급이 되는 걸로 이렇게 영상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만큼 이제 파이의 가치가 높아가니까 처음에는 일 파이가 제공되던 것이 이제는 엄청나게 줄어드는 파이를 제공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거기에 Pi 투데이 챌린지의 위치가 조금 이 앱마다 좀 바뀌어 있는 것 같아서 이게 이미지를 제대로 한 건지는 확인을 해볼 수는 없지만은, 이런 기능들은 이제 코어팀에서 모든 pioneer들에게 어떤 이런 메시지라든가 챌린지를 할 수 있게 한다든가 다른 기능을 추가했다든가 하는 이런 것들을 계속 이제 알려줌으로써 정말 웹투, 웹쓰리 세상을 리드해 나갈 수 있는 의지를 우리 파이 네트워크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여기서 하라고 하는 그런 액션들은 골고루 한번 다 취해 보면서 정말 소셜 네트워크에 그동안 익숙하지 않는 분들도 여기에는 우리 파이 브라우저는 우리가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코인을 좀 더 활성화시키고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데 좀 더 적극적으로 했으면 좋겠다. 그동안 트위터라든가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쪽에 활동을 하면서 이런 그 이미지를 등장시키고 하는 것이 좀 쑥스러웠던 분들도 이 pi network 쪽에서는 과감하게 하는 것도 좋겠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외부 링크와 연결이 된다 그러면 상당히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X, 그 구 트위터의 그 payment 시스템이 어떻게 작용될지 몰라도 이와 같은 것도 우리 파이 브라우저에서는 먼저 payment 시스템도 만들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해보면서, 오픈 데이가 정말 몇 개월 남지 않았는데 이제는 이번 파이투데이가 오픈되기 전에 마지막 파이투데이라고 언급할 정도로 파이 오픈넷은 금년에 하는 것은 거의 확실하다. 이것만 해도 큰 뉴스거리가 아닌가 저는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이번에는 여러 가지 뉴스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그 나이지리아SEC 위원장, 암호화폐는 은행 계좌가 없는 사람들에게 큰 이점이 있다. 이와 같은 것을 언급을 하면서 나이지리아가 지금 삼십삼 점 사 퍼센트가 암호화폐를 가지고 있거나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송금 수수료가 엄청나게 적게 들어가니까 상당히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미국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는 소비자 보호한다는 차원에서 암호화폐 산업계를 정말 옥죄우고 있는 데에 반해서 그래도 나이지리아 에스이씨 위원장은 이와 같은 그 블록체인 암호화폐의 장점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만 해도 상당히 상반되는 그런 느낌도 받았고, 최근에는 이제 게리 겐슬러의 그 입장이 상당히 난처하게 돼갈 그런 법원 판결들이 여러 개 나왔는데, 그 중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관심을 가질 만한 몇 가지만 제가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롬비아 지방법원에서 이제 판결이 나왔는데, 이 판결은 그 아마 바이낸스 소송하고 관계돼서 바이낸스가 팔았던 비엔비가 증권이냐 아니냐를 가지고 얘기를 했던 것 때문에 법원에서는 어떤 얘기를 했냐면, 토큰의 성격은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할 수 있다. 초기에 증권의 성격을 지니고 시작을 됐지만은 계속해서 증권으로 유지되는 것은 아니다. 그러면서 비엔비의 이 차 판매는 투자계약으로 간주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표현했는데, 이와 같은 법원의 판단이 다른 코인에도 적용될 수 있다고 보면은 초기에 증권으로 인정된다 하더라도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차 판매라든가 여러 가지의 어떤 것들은 기술적으로 그 증권으로 간주할 수가 없다 하고 이렇게 판결을 했는 걸, 어, 보고, 이거는 어떤 얘기냐면은 에스이씨는 그동안 증권이냐 아니냐 하는 것을 단일로 구분해서 이게 증권이면 계속 증권이고 아니면 계속 아닌 걸로 했지, 증권이었다가 증권이 아닌 걸로 바뀌는 것은 생각도 못한 이런 것들을 이제는 에스이씨 주장이 단일 이론 가지고는 적용이 불가능하다. 에스이씨 주장이 틀린 점도 있다 하는 걸 지적했다 하는 것도 큰 의미가 있는 그 뉴스다 싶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에스이씨의 주장을 반박하는 그런 법원 판결이라는 의미에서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고, 또 이거는 미국 대법원에서 나왔던 예, 내용 중에 하나인데, 그 쉐브론 독트린이 그동안 한 사십 년 동안 활용했던 그런 쉐브론 독트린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쉐브론 독트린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당시 법원은 법률 언어가 모호한 경우 규제기관에서 법률 해석을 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규제기관에서 법률 해석하는 법안을 해석하는 권한을 부여하다 보니까 에스이씨에서도 본인들이 지방법원 판사들을 구성되어 있는 곳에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이제 법안을 판결해서 이런 행정조치를 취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것을 이제 그 판례가 뒤집혔다. 그러면서 기관은 법적 모호성을 해결하는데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쉐브론 독트린은 사십 년 동안 허용을 됐다.
이제 기관의 법률 해석에 의존할 필요가 없다 하는 이런 이제 법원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쉐브론 독트린이 이제 거의 없어지다시피 하다 보니까 이게 앞으로 여러 가지 반가운 소식들이 이런 에스이씨뿐만 아니고 이제 다른 규제기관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적용될 것 같고 한데, 이제 리플 기소 근거가 됐던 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호에 테스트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거의 한 백 년 전에 <clears throat> 예, 적용이 됐던 것을 에스이씨가 이것을 계속 이제 적용했던 건데, 이렇게 미국 대법원이 기관 권한에 대한 최신 제한에서 에스이씨의 사내 판사 사용을 비난하고 제한하는 판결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에스이씨도 이와 같은 그 집행 조치를 취할 수 없게 됐다. 이게 앞으로 어떤 큰 변화를 얘기하고 있는 것 같고, 이런 변화는 앞으로 그 에스이씨 활동 범위에도 여러 가지 제약을 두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아, 최근에 이제 알고랜드 재단, 알고랜드 재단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인도주의 단체 설립을 한다. 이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이게 어떤 의미인가? 우리가 블록체인을 이용한 그 인도주의라고 하면 우리 파이코인을 항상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 알고랜드 재단에서 이와 같은 인도주의적 단체를 설립한다. 단체 이름은 Humanitarian Council, 이렇게 해서 이제 구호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한 이런 것들인데, 여기에 유엔 개발위원회가 들어가 있습니다. 유엔디씨, 유에스디씨를 만들었던 서클도 여기에 들어가 있고, 월드페이 단체가 들어가 있고, 글로벌 개발 기구가 여기에 이제, 어, 머시 콥스 벤처라는 데가 하나 들어가 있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제 그 위원회라든가 기구들이 여기에 이제 참가하고 있고, 여기에 앞으로 어떤 활동들이 벌어질지 저도 관심을 가지는데, 아, 여러분들 뉴스에 많이 이제 나와서 알고 있던 그런 얘기인데, 오늘 아침에도 중앙일보가 크게 이제 뉴스에 나왔던 그 바이든이 지난번 씨엔엔에서 주관하고 있는 트럼프하고의 토론에서 상당히 실패를 했다. 뭐 바이든 토론 완패, 이런 것들로 이제 뉴스가 나오면서 미국 유권자 절반이 다른 후보를 내세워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다른 후보를 내세울 만한 사람도 적당하지 않고 또 다른 후보를 내세우는 게 상당히 불리한 조건으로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지금 친암호화폐에 있던 트럼프가 어, 상당히 앞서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였을 때 우리 암호화폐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긍정적인 면도 있을 수 있겠다 하는 이런 느낌도 가지는데, 최근에 이제 애널리스트가 트럼프 당선 시 미국 암호화폐 혁신이 가속화될 것이다 그러면서 상당히 거기에 구체적인 내용들을 언급을 하고 있었습니다. 암호화폐 분야의 혁신과 투자를 이제 장려하게 할 뿐만 아니고 명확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만드는 것, 이게 이제 우선시할 것 같다고 하니까 지금까지는 명확한 규제 프레임이 없이 에스이씨가 그 항상 잘못된 것을 집행조치하듯이 이제 견제하고 규제하고 기소하고 뭐 벌금 때리고 뭐 이와 같은 것들을 이제 방지시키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게리 겐슬러가 미국 바이든이 그 만약 진다면은 상당히 지는 데 일조했을 것 같다 하면서 이제 게리 겐슬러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사실 게리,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모든 기득, 기, 어, 기득권의 그 이런 금융계에서는 정부에 가장 많은 이제 지원을 해주고 있는 곳인데, 이런 그 에스이씨의 바이든 정부에서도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는 뭐 꼭두각시 역할을 했을 거 아니냐, 이와 같은 느낌도 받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게리 겐슬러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뭐 바뀔 수가 없다, 뭐 이와 같은 포인트 쓰고 하는데, 어쨌든 앞으로 이런 대법원이라든가 지방법원의 판결 내용들로 보면은 여러 가지 에스이씨의 역할이 축소돼 가는 것 같고, 그 에프아이티 이십일이 만일에 바이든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고 상원의원을 통과하고 등등 한다면은 이제는 에스이씨의 그 역할도 위축돼 가고 있는 것 같아서 미국도 어차피 규제 명확성을 갖추는 그런 암호화폐 국가가 되어 가지 않을까, 이런 희망도 한번 해보고, 그것이 발판이 돼서 우리 파이코인이 오픈되면 좋겠다 하는 말씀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지난번 고경력자들의 세미나에 참석했다가 옛날 아이에이이에이에 근무했던 그 친구를 만났는데, 아, 그 친구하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 요즘 정 박사님 뭐 하세요 하길래, 아, 뭐 블록체인 관련된 걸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나도 블록체인 관련돼서 좀 공부를 좀 했다고 하면서 나중에 회의 끝나고 나서 이제 백서를 하나 제게 코인 백서를 만들었다 하면서 한번 보여주길래, 아, 그게 이제 모비달러 백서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아, 상당히 재밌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게는 이제 내용만 언급 안 하면 유엔의 이공삼공 의제에 기여하기 위해서 개발되고 있는 핵심 통화가 되는 최초의 암호화폐다, 뭐 이런 표현을 쓰면서 상당히 거창하게 스마트 계약을 포함한 자율적이고 안전한 기능을 갖춘 오픈소스의 이더리움을 바탕으로 고위급 금융기술위원회의 통제를 통해 글로벌 차원으로 확장할 것이다. 이렇게 금융기술위원회까지 언급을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이렇게 코인 가치가 증가함에 따라 초기의 참여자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높은 이익을 얻을 것이다. 이런 포인트를 쓰면서 코인백스를 만들었는데, 이 모비달러에 대해서 저도 아, 이렇게 유엔에서도 이와 같은 모비달러를 만들어서 이와 같은 이공삼공, 유엔 이공삼공은 이게 상당히 흥미가 있다. 어, 우리 그 칭타오 판 박사가 글로벌 시티즌은 이런 그 절대 빈곤을 없애게 하기 위한 그런 캠페인에 가끔 관심도 있고, 이렇게 인류학을 연구하고 했던 그 칭타오 판 박사가 주로 글로벌 시티즌과 관련된 이런 데 관심 가지고, 거기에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제대로 가지고 있는 스템 그 니콜라스 박사가 두 부부가 합작을 해서 블록체인 기술을 일반 대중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자. Everyday people에게 도움을 될 수 있도록 하면서 부의 재분배, 이와 같은 포인트를 썼던 것이 이 유엔 이공삼공 의제하고 비슷한 것 같아서 저도 이 내용을 한번 소개하려고 지난번 월요일날 영상에 한번 추가를 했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하나 궁금했던 게, 어, 국내에 바탕을 두고 있는 ISEA 재단이 나오길래 이 ISEA 재단이 뭔가 하고 들여다보니까 좀 복잡하길래, 아, 내가 이 공부를 좀 하고 나서 나중에 영상을, 어, 다시 올려야 되겠다 하고 그동안 찍었던 영상을 다 이제 삭제해버리고 다시 주말에 공부를 해봤는데, 주말에 공부를 해보니까 다시 재밌는 것들을 발견했습니다. 네, 유엔 경내 행사에서도 이렇게 그 ISEA라고 해서 이런 우리 국내에 있는 재단인데, 이거는 International Servant Leadership Exchange라는 이런, 어, 재단을 만들어서 여기에 여러 기술적으로 이제 참여할 수 있는 곳들은 참여하면서 고위급 기술금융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여기에 이제 모든 모비달러 정책은 ISEA 재단에 위임하는 걸로 했기 때문에 이 국내 ISEA 재단에서 이것들 위임, 위임을 받아서 여기에 몇 가지 이제 코인도 만드는 걸로 이렇게, 어, 얘기가 된 것 같은데, 이 ISEA 재단의 모비달러는 개념 없는 가상화폐가 아니라 금융 노예 시스템을 폐지하는 블록체인 기술 혁명의 수혜를 전 세계가 누리도록 하는 것. 이를 위해서 왕족들을 초청하고 유엔의 승인을 얻어 이벤트를 주관하면서 전 지구적인 공통통화로 자리 잡도록 모비 달러를 뭐 이렇게 이렇게 해나간다고 하면서 상당히 상세하게 설명을 했던 걸 보고, 처음에 상당히 의미를 많이 가졌습니다. 이렇게 십구 년도에는 이천십팔 년도, 십칠 년도 이때부터 활동을 했는데 이천십구 년도에는 국-, 우리나라 국회의원 회관에서 제 세미나실에서 생존 인권 블록, 블록체인, 어, 블록체인 금융 모비달러 프로젝트라고 하면서 이제 발표를 하기도 하고 여러 곳에서 이제 이와 같은 활동들을 하는 걸 보고 상당히 흥미가 있다 해서 저도 이제 계속 들여다보면서 공부를 좀 하면서 자료를 챙겨봤는데 계속 뉴스를 찾다 보니까 이천십구 년도에 사업을 중단시키고 하면서 사기라는 그런 기사가 뜨는 걸 보고 유엔 관련 투자라더니 등치고 떠난 가상화폐, 이와 같은 기사가 나오는 거를 저도 확인하고, 야, 이렇게 유엔을 핑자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어떻게 이런, 어, 가상화폐를 만들어서 여러 가지 피해를 사람들에게 주는가, 이런 느낌을 받아서 저도 상당히 좀, 어, 이런 내용은 안 해도 될 내용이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야, 이렇게 유엔 산하의 엔지오에 등록되어 있는 한국의 ISEA 재단이 뭘 하는지 구체적으로 내용은 뭐 많이 나와 있지만은 잘 모르겠지만은 항상 미국 뭐 엘에이인가 어딘가에 이제 본사를 둔 것처럼 하고 우리는 여기 지사인 것처럼 하는데 실제로는 여기서 이제 한국에서 다 하고 있는 세계 유일한 유엔에서 발표된 암호화폐 모비달러는 한국 해외기술공사와 파트너십을 맺었다. 이런 기사도 엄연히 뜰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던 걸 보고, 야, 이렇게 유엔을 빌려서 이런 코인을 만들었다는 것이 처음부터 사기를 하기 위한 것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 원하는 만큼 프로젝트가 제대로 굴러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아니냐 이러면서 저도 이제 더 이상 언급은 하고 싶지 않지만은 우리 파이코인은 이와 같은 것들하고는 전혀 다른 것이다 하는 것들을 내가 기술적으로 이렇게 로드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검토한 이후에 일어났던 일인데, 제가 이런 뉴스를 말씀드리는 것들도 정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기를 치려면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와 같은데 혹하지 말고 제대로 채굴해서 우리 파이코인의 생태계 활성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하면서 우리의 월렛에 들어가 있는 파이코인은 절대 노출되지 않는 비밀구절 스물네 개, 이것만 꼭 잡고 있으면 된다 하는 말씀을 우선 드리고, 이런 그 Pi Today에 나오는 챌린지에는 가끔 재미로 한 번씩 들어가서 해보는 것도 좋겠다 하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이와 같은 챌린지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은 다른 유튜브에서 충분히 설명이 되기 때문에 저는 그 이상 더 이상 설명은 드리지 않지만은 그래도 신뢰할 만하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우리 Pi Today에 나왔던 뉴스라든가 이런 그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세계가 진행되어 가는 이런 걸로 보면은 정말 우리가 파이 네트워크가 mainnet 가기 위한 이런 과도기 육 개월 남은 동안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다 해야만 되겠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